모두의 행복을 꿈꿉니다. 사회적 가치 실현을 통해 이웃과 더불어 성장합니다. 아낌없는 나눔으로 지속가능한 행복을 만드는 SK의 이야기. 행복한 나눔 이야기 속으로 출발합니다. 창의력이 쑥쑥, 꿈은 무럭무럭 자라는 행복한 학교가 있습니다.
이런 교육들을 받게 되어서 재미있고 좋습니다. 그리고 이 직업에 하는 일과 무슨 일을 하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는 꿈에 대해 확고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이번 기회로 한 번 더 꿈에 대해서 어떤 직업을 가질지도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 여러모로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전국 발달장애인 음악축제 그레이트 뮤직 페스티벌을 개최했습니다. 발달장애인들은 음악으로 자신의 재능을 펼치고 더 큰 세상을 만났습니다.
이렇게 하트하트 재단에서 첫 무대 서가지고 너무 좋았고요. 심사위원분들 너무 좋았습니다.
후원을 해주셔서 아이들이 경연이라는 것을 통해서 자기 기량을 또 세상에 이렇게 보여줄 수 있고 자기 자신에 대한 또 확인하는 차원도 허락을 해주시고 또한 자존감이 그로 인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성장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주신 데 대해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행복을 들려주는 도서관을 통해 시각장애인들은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정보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SK텔레콤처럼 이렇게 시각장애인분들이 쉽게 접근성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신다고 하면 저희가 낭독해서 더 많은 시각장애인분들한테 전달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보람을 느낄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시는 것 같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IT 역량 강화 교육을 통해 청년 장애인들이 취업의 문에 한 걸음 다가설 수 있었습니다. 천식과 호흡기 질환으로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치료비와 영양제를 제공했습니다. 때로는 말동무로, 때로는 물품으로 혼자 사는 어르신들을 위해 다양한 지원으로 사랑을 나눴습니다. 세대 공감, 써니와 함께라면 어르신들의 모바일 세상은 매일매일 행복이 가득하답니다. 모두와 함께 성장하는 행복을 꿈꿉니다. 지속가능한 미래를 그리겠습니다. 아낌없이 나눔을 실천하겠습니다. 우리 사회 곳곳을 아름답게 밝히는 SK그룹의 희망 이야기. 앞으로도 SK그룹과 사랑의 열매는 나눔으로 보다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며 희망의 빛을 비추겠습니다.